잠깐만, 뉴비 4층 도와달라고? 아, 이 새끼 초행팟이네. 아, 어쩔 수 없지.
한 5개 붙여.
진짜. 존나. 아니, 왜 기분이 나쁘지? <laughs> 분명히 좋은 말인데 왜 기분이 나쁘지? 오케이, 징 터뜨린다. 이제 저기 왼쪽으로 쭉 가. 쭉 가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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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아니, 거기 아니가. 거긴 반대야. 에? 오케이, 피했노? 야, 들어와. 일로와. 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
어떻게 했노?
자, 노란 징이겠네.
나는 궁금갱 초등생노.
두 칸, 두 칸 떨어져. 아, 오케이. 야야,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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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앞에 터지면 바로 들어와. 나이스. 야, <laughs> 거기를 <laughs> 너무 갔네, 너무 갔어. 이거 처음 노란징 상계한 것처럼 상계. 글로우까지 갈 필요는 없고 타이탄 머리 기준으로 가면 돼. 뒤쪽에 시징 쪽으로 가야 돼. 파란징이 생기면 너 그냥 오른 뒤에 그 전조 있는 대로 올라가. 여기 힐러들이랑 같이 있어야 돼. 아이고. 일단 너는 죽었는데 나도 같이 죽는다. 안녕.
누구 깨주냐?
<laughs> 바로 앞으로 가서 저거 유도해야 돼. 돌진 유도, 돌진 유도. 늦었다. 오, 살았네. 야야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저 머리 위에 징이 떴나 봐봐. 징이 떴으면 저기 C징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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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징으로. 오케이, 됐어, 됐어, 됐어. 자, 거리 유지를 쓰고 1번 징으로 와. 1번 징으로.
못 깬다.
아, 산송장 쓰라고 말 안 했네. 씨, 미안. 자, 징이 없으면 장판 밟으면 되고 있으면 C징으로 가는 거야. 없어. 장판 밟아. 앞쪽, 뒤쪽 봐. 뒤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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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쪽. 좆됐다. 제발 파란징 안 걸리게 해달라고 기도해줘. 파란징 걸리면 뛰어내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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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그냥 죽어야 돼. 오케이, 부활 받으면 돼. 자, 너 파란징이야. 저기, 오른쪽 아래, 오른쪽 아래, 오른쪽 아래, 오른쪽 아래. 아니, 내려가는 거 아니라! 구석으로 가야 돼, 구석으로. 다섯 번째 조심. 오케이, 깼다. 수고하셨습니다. 빨리 자야겠다, 이제. 잘자, 얘들아. 안녕. 안녕!